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퍼플고릴라 강력한 멀티트리머는 간편하게 다양한 부위를 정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안전한 설계와 강력한 절삭력 덕분에 빠르게 깔끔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휴대성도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활용하기 좋습니다. 4위입니다. 20개의 퍼펙트 코털 제거기는 가성비와 사용 편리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. 안전한 스텐 칼날로 돼 있어 코와 귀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개별 포장으로 위생적입니다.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강력 추천합니다. 3위입니다. 미닛 코털 제거기 C타입은 안전하고 간편하게 코털을 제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성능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선사하며 다양한 부위에도 활용 가능해 유용합니다. 2위입니다. 필립스 코털 제거기 NT16분의 3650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편리성을 갖춘 제품입니다. 사용법이 간단하고 안전하게 코털을 제거할 수 있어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위생관리도 용이해 만족스러운 개인관리 기기입니다. 1위입니다. 필립스 안전칼날 방수 코털 제거기 NT15분의 1620는 안전하고 간편하게 코털을 관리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방수 기능과 뛰어난 그립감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가성비도 훌륭해 깔끔한 외모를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